오케이. 왔어. 대구다. 60 이상. 자, 15m 남았어요. 어디 보자. 대구 얼굴 좀 보자. 아니야. 60. 자. 124m에서 나왔습니다. 이 죽변에는 하여튼 거짓말을 안 해. 올 때마다 꼭 줘. 안 주면 용왕님이 우리를 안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꼬박꼬박 주시더라고. 아, 좋아요. 어이크, 들어가 있어라. 아, 저희들이 지금 죽변에 와 있습니다. 죽변. 죽변하면 대구의 메카죠. 대구의 메카. 아, 죽변에 와 있는데 첫 번째 캐스팅에서 약 한 60이 조금 넘는 대구 한 마리가 나와 주었습니다. 오늘 기분 좋은 낚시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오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아마 좋은 그림 많이 보실 겁니다. 일단 기대를 해주시고요. 날씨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꼴랑꼴랑 되는데 일기예보상으로는 한 10시부터 날씨가 좀 좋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거 왜 이래? 아, 넣자마자 물어버리는데 뭘, 어? 넣자마자 물어버려. 어, 좋다.
또 왔어. 와, 히트, 히트! 쌍히트, 쌍히트! 아주 좋아요. 아, 그런 거 크다. 어? 크다고. 저희 거 커. 저희 거는 내가 볼 때는 80이야. 여기 거 크다고, 이거. 빠졌네. 아, 떨어졌어. 여기 거. 대물인데 80 넘었어.
와, 크다.
아, 좋아요. 이 정도 씨알이면 그냥 아주 좋은 거야. 이거 누가 뭐라 그러겠어. 요게 바로 죽변대구야. 왔다. 아따, 씨알 좋다, 이거. 씨알 좋아. 뜰채가 필요해, 뜰채가. 25m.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왔다, 신사장도 왔다. 신사장도 80. 수도 없어. 줄 감지 마, 줄 감지 마. 줄 감지 마요. 내가 이것부터 꺼내. 가만 있어. 에이. 가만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어? 우와, 그래도 이 정도 씨알이면 딱 먹기 좋은 씨알입니다. 자, 좋아, 좋아. 이것 때문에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고패가 안 되니까 여기서 이 정도까지 쳐줘야 돼. 예, 예. 그렇게 하면 무조건 물어. 걱정 안 해도 돼. 야, 이것도 이거 수상하다. 입질하는 거 보면 한 60 될 것 같긴 한데. 이야, 다 괜찮다. 그래도 고만고만하네, 다들. 아, 이 정도면 뭐 아주 맛있는 사이즈니까 맛있게 뭐 드실 수밖에 없지.
차차차. 예, 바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클립으로 찍은 거나 일단 중국 쪽에서 만들어 오는 대구 바늘들은 이 대물이 물었을 때 자꾸 빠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물론 안 그런 바늘도 있는데 자꾸 빠지는 바늘들 때문에 낚시를 하다가 굉장히 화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바늘을 만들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그러니까 클립을 쓰지 않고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만들면 아무리 큰 대구가 불어도 떨어뜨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바늘 같은 거는 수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쩌다가 대물 한 마리가 왔는데 떨어지면 힘이 쫙 빠지거든요. 요거는 힘을 채워주는 바늘입니다. 요런 바늘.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직접 만들지 않더라도 수제 바늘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쓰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면 굉장히 좋고, 또 수제 바늘, 그러니까 클립으로 이렇게 아무래도 찝게 되면 줄이 상합니다. 그래서 대물이 물었을 때 툭툭툭 치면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때가 됐어. 물때가 됐다. 왔어. 에따, 참 이쁘기도 하다. 다 똑같아. 이거는 조금 적네. 야, 지금 뭐 그냥 이게 헛방이 없어. 한번 내려가면 무조건 한 마리씩은 올라오는 거예요. 헛방이 없는 낚시. 그게 바로 죽변 대구 낚시야. <laughs> 에이, 됐다.
야, 진짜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아, 에휴, 에차차. 아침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온도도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추웠거든요. 지금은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 바람도 좀 잠잠해졌고 온도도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동해안이 날씨가 좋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늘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또 그거야, 또 그거. 그리고 계속 요만한 거야. 야, 몇 개를 차고 가는 거야. 넥타이까지 다 차고 와. 계속 지금 넣으면 나와요. 헛방이 거의 없어요. 빨리 와셔, 빨리.
살 걸렸어, 살 걸렸어.
예, 그러네. 아이고, thank you.
살 걸렸어.
예.
안 떨어진다. 아까 떨어져.
예. 요게 내가 기다리던 건데, 내가 기다리던 거 중에서 조금 적은 거야. 요거보다 요만큼만 더 크면 좋아. 아, 재밌다, 재밌어. 으차. 요거. 우와, 좋네. 왜 이렇게 크고 그래? 자, 이리 와봐. 더 꺼내. 누구가 더 큰지는 재봐야 될 거 아니오. 아따. 내 거가 애기고 얘가 형님이네. 야, 이게 지금 쌍거리가 막 나온다. 쌍거리가. 아우, 좋아요. 으차. 에이, 아까보다 적어. 이거는 생태감이다, 생태. 아, 아니야, 엮걸렸어. 에이. 비행기 탔어, 비행기, 진짜. <laughs> 아직.
줄이 몇 번 하고는 쫙 풀어, 많이 풀어야 돼.
그게 문제인 거야, 그게. 바닥을 제대로 찍어줘야 되는데, 제일 문제가 그거예요. 줄 놓고 쓴 사람들은 우리 20마리 잡을 때 한 마리 잡아.
아, 저번에 13마리 잡았걸랑 저걸로다 그냥.
딱,
아, 다음은 흑백이만 나와.
응?
흑백이만 나온다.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다고.
왜 그럴까?
고패질을 멀리 안 해서 그러는 거야.
고패질 그렇게 길게 하는데?
멀리 오면 절대 해떼기 안 물어. 왜냐 그러면 멀리 오면 시야가 넓으니까 대구들이 쫓아오면 해떼기가 아예 옆에 접근을 못해.
아니, 저기 이렇게 길게 하는데도 나오는데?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가
사이즈 딱 좋잖아.
뭐 딱 좋잖아 이거.
그게 딱.
딱 좋아. 요게 그냥 아주 그냥 계속 나옵니다. 그냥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헛방이 없어. 죽변 대구 낚시야 이게. 선장님 굿이야. 이거 까만 거잖아. 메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바늘이 중요하다니까. 아무거나 끼워도 뭐 빨간 거 끼워도 나오고 이거 끼워도 나오고. 아, 대물. 나에겐 대물이 필요해. 됐다 됐다 됐다. 오겠다 오겠다. 메다짜리가 오고 있다. 으차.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니가 왜 오냐고 니가. 아유, 누가 너를 반긴다고 와. 와라 와야 한다. 으치 와야만 한다. 어휴, 이런. 아이고, 야, 이게 뭐냐 이거. 나는 빨리 가. 야, 이거 물이 안 가는데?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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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물이 안 가, 물이 안 간다고. 선장님, 대물자리 한번 가, 대물자리. 아우, 그래도 많네.
나짜리 한 마리만 잡아야 돼.
아이, 큰 걸로 잡어.
응? 아이, 그럴 때가 좋은 거야. 대가리 때려버린 거야, 그거는. 저기 뚫채, 저기, 여기 커요, 커. 다 왔어? 그 뭘 그렇게 크다고. 그래도 저 정도만 돼도 괜찮아. 한 마리 좀 물어줘라. 물어줘. 안 물고 백이나 보자. 네가 안 물어. 네가 안 물고 백이냐고. 내가 누군데. 자, 이제 선장님이 끝내자 그러네요. 사실 조금 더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날씨가 워낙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끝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파도가 한 1.5에서 2 정도 가까이 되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오, 그렇게 잘 나오던 대구가 그냥 꽉 멈춰버리네. 자, 금어기가 끝나고 첫 번째 대구 낚시를 왔습니다. 오늘 조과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크지는 않지만 마리수 조항으로 정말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이 정도 조과면 그냥 흐뭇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참 낚시를 함께 다니는 친구들과 함께 낚시를 즐겼는데 대구 낚시도 요 정도면 기분 좋은 낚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주에 보다 더 알찬 낚시로 여러분 곁에 다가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죽변에서 김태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